애초에는 워낙 그 영화가 감정을 최대한 배제하고 그리고 차가운 뭐 이성의 논리의 힘으로 접근하자고 애초에 기획했기 때문에 너무 딱딱할까봐 성우나 또 여성의 목소리로 좀 부드럽게 풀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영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몰입감 있게 끌고 가려면 워낙 딱딱하기 때문에 배우가 적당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그런 생각에 도달하게 됐고요. 그리고 그 배우 중에 목소리에 힘이 있다고 저희가 생각했던 후보 중에 정우성 씨가 첫 번째였어요. 예. 그리고 배우이기도 하고 단순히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아주 드라이하게 읽는데도 그 안에 또 정서적인 힘이 담기길 원했는데 실제 담겼는지는 감독님이 평가하실 것이고 제안은 이제 제가 했습니다. 제작자로서. 근데 이제 제작비도 없고 그리고 몰랐는데 이번에 알게 됐는데 그 특급 배우들의 나레이션 비용이 굉장히 고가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세월호 관련 영화에 많은 분들이 부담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특급 배우로서 자신의 목소리를 직접 담아서 응해줄까 하는 뭐 우려가 많았죠. 그런데 이제 길게 설명할 내용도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전화해서 세월호 다큐인데 나레이션을 해달라고 전후 설명 없이 이렇게 짧게 물었고 정우성 씨가 대략 한 2초 후에 예, 하겠습니다 해서 대화는 끝이 났습니다. 예. 저도 사전 설명이 그다지 없었고 정우성 씨도 다른 토를 달거나 조건을 묻지 않았고요. 이렇게 짧은 대화 끝에 승낙해 주셔서 저도 놀랐고 여전히 매우 감사하고 있습니다. 정우성 씨에게.